자, 32번은 빈칸 문제예요. 빈칸 문제 원래 문제는. 자, 유명한, 자, 우리 primitive가 뭐냐면 그 영장류야, 영장류. 알지? 원숭이 같은 거. 자, 그래서 그 유명한 밑에 나왔죠. 영장류 연구가. 자, 이 사람은 뭐 프랑드왈. 자, 요 대학에. 자, 이 사람은 자, 말한대. 자, 여기 접속사 that 생략된 거예요. 그죠? 자, 뭐라고 말한대? 자, human들은, 인간들은, 자, 요 단어 되게 많이 강조했어요. 디스플레이, 알지? 아, display래. Downplay. 경시하다, 무시하다 이거예요. 알죠? 자, 뭐를 무시한대? 자, similarity, similar 비슷한 이거지? 그 유사성을 무시한대요. 경시한대. 자, 누구와 누구 사이에? 자, between A and B지. 자, 우리와 다른 동물들 사이에. 됐어요? 자, 뭐로서 무시하는 거야? 자, 뭐뭐의 방법으로서, 뭐뭐의 방법으로서. 오케이? 자, 요거는 동격의 of라고 해서 전치사예요, 어쨌든. 그래서 여기 ing 오는 거야. 자, maintain 또 뭐죠? Maintain 유지하다. 그지? 자, 뭐를 유지하는 방식으로서, 자, 우리의 위치 어디에서? At the top, 최정상에서의 우리의 위치를 유지하는 방식으로. 자, 최정상이 뭔데? 뭐의 최정상이야? 우리의 상상의 사다리예요. 알죠? Imaginary ladder, 상상의 사다리. 알겠어? 자, 이게 내용이 뭐야? 인간하고 동물하고 비슷한 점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거를 우리 인간들은 뭐 한대? 무시한대. 왜? 왜? 우리가 동물 중에는 뭐니까? 최고 높은 곳에 있는 개체니까. 우리는 얘네 동물하고는 달라 이거죠. 그지? 어? 우리 자, 원숭이랑 팔다리랑 모양 이런 거 다 비슷하지만, 얼굴 생김새도 비슷하지만 우리는 원숭이가 아니야. 유사성이 없어. 이게 무시한다는 거. 왜? 우리가 최고니까 이 말이죠. 그지? 됐어요? 어. 자, 그 다음에 저 imaginary 학교에서 저 단어는 써주지 않았는데 그냥 이거는 그러면 그냥 듣기만 해보세요. 자, imagine에서 나온 거지 다. 그지? 오케이? 상상하다. 자, 근데 imaginative. 자, 이거는 뭐냐면 creative 생각하면 돼. Creative. 자, creative 뜻이 뭐죠? 창의적인. 그지? 창조적인, 창의적인 이런 뜻이야. 알겠어? 자, 그 다음에 저 imaginary는 뭐냐면 Imaginary는 상상이야. 자, 이거의 반대 뜻은 뭘까요, 그러면? 한국말로 하면 상상이 아닌 현실에 이런 거야. 그러니까 상상 속에 이런 뜻이에요. 알겠지? 자, 그 다음에 imaginable이 있어. able이 붙었으니까 뭐야? 상상할 수 있는 이거죠? 이거는 상상력이 풍부한, 상상할 수 있는 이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좀 차이가 있다. 알겠어? 자, 왜 그러냐면 요거를 상상의 사다리라고 한 거는 뭐야? 실제 있다 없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 이거를 부정적인 어조로 말한 거야. 가상의 사다리에서 최고의 위치를 유지하는 방법으로서 이거잖아. 알겠죠? 그냥 한번 학교 선생님이 써주진 않았어요. 이건 교과서 선생님이잖아, 그지?
네.
둘이 책 빌리고 왔는데 왜 이렇게 지쳤어?
힘들어요.
책 빌리는 게 그건 거야? 요즘 은어야, 은어? 싸우고 오면 책 빌리고 가서 그러는 거야. <laughs> 됐죠? 그러니까 이 사람도 뭐냐면 이거를 지금 부정적으로 보는 거야. 그지? 상상의 사다리, 실제 존재하지 않는 사다리 계급에서 최고의 자리를 유지하는 방법으로서 우리와 동물 사이의 유사성을 인간들은 경시한다 라고 말하는 거야. 그죠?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과학자. 자, 여기는 지금 콤마 콤마 사이에 요 de Waal이라는 애가 들어간 거야. 주어 동사가. 그러니까 얘 앞으로 빼도 되죠. 앞으로 빼고 접속사 that 써줘도 되는 거야. 자, 이 사람은 지적한다 이거야. that 이하를 지적한다 이런 식으로 앞으로 빼도 되는 거야. 콤마 콤마에서 쓴 거니까. 알죠? 자, 과학자들이 뭐 한다고? Can be some of the worst offender. 자, 지금 비판하잖아. 뭐 하는 과학자들을 비판하는 거야? 인간하고 동물은 다르다라고. 그지? 유사성을 무시하는 과학자들을 비판하는 거야. 자, 몇몇의 일종의 가장 최악의 범죄자들일 수 있다고 지적한다 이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인간하고 동물하고 구별 짓는 거 그거 맞다 틀리다, 이 사람이 말하는 거 틀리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죠? 자, offend는 공격하다지, 공격하다. 그래서 이게 밑에 해석에는 이제 범죄자라고 돼 있어요. 최악의 범죄자. 알겠지? 그러니까 제일 못된 놈들이다 이거죠. 자, 왜? 여기서 이제 설명하는 거야. 자, employ가 원래 고용하다야. 그러니까 사람을 사용할 때는 고용하다라고 표현하는 거죠. 근데 이제 물건을 할 때는 사용하다라고 보면 돼. 이용하다, 사용하다. 자, 사용하는 거예요. 뭐를? Technical language. 자, 기술적 언어를. 자, 여기서 이제 기술적 언어는 이제 과학적 언어라고 보면 되겠죠. 그지? 과학자들이 말하는 거니까. 자, 뭐 하기 위해서? 자, 여기서 distance는 동사로 쓰인 거야. 동사로. 자, distant가 뭐죠? Distant?
거리인데 먼이란 뜻이야. 그치? 먼 거리를 말할 때 이제 distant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distance는 동사로 뭐야? 거리를 멀리 두는 거죠. 거리를 두다. 알겠죠? 그러니까 그리고 요거는 안 써줬던데 요거 이제 지금 말하는 게 뭐야? 구별하다라는 거죠. 구별하다. 자, 뭐와 뭐를? 다른 동물들과 우리를 구별하는 거래. 구별. 자, 요거는 학교 선생님이 써주진 않았지만 요거 하나만 써주세요. Distinguish. 자, 왜냐면 이 from, distinguish A from B가 A와 B를 구별하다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거리를 둔다는 게 구별한다는 거니까 distinguish. 그러니까 다른 동물과 우리를 거리를 두기 위해서. 이 from을 분리의 from이라고 해. 뭐와 뭐를 구별하다 할 때, 알겠죠? 그래서 우리 밑에 나오지만 뭐뭐와 다르다 할 때 이 from 쓰잖아. Be different from 쓴단 말이야. 그래서 구별할 때 이 from의 전치사를 많이 쓴단 말이야. 알겠죠? 자, 그러니까 과학자를 최고 나쁜 놈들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게 왜 그런 거야? 자, 우리를 동물하고 구별하기 위해서 이 새끼들이 과학적인 언어, 뭐 전문 지식 언어 같은 걸 막 사용해서 이렇게 한다는 거야. 그치? 그래서 제일 못된 놈들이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예를 들어준 거예요. For example은 없지만 들어갈 수도 있어. 자, 그들은 잘 쳐놔. 이거를 이거로, 알겠죠? 자, 선생님이 이거를 이거로라고 한 건 지금 5형식이기 때문에, 그죠? 자, 그녀를 의사로 만들었다. 그녀를 의사라고 부른다. 알겠죠? 자, 그들은 요 과학자들이죠? 과학자들은 뭐를? 침팬지들에서의 kissing을, 키스. 그러니까 침팬지들이 막 키스를 하나 봐. 알겠죠? 보지 못했는데 그거를 뭐라고 부른대? Mouth to mouth contact. 입과 입의 접촉이라고 부른대요. 그러니까 이런 말을 왜 쓰는 거야? 이런 말 왜 쓰는 거예요?
인간과
인간과 동물을 구별하기 위해서. 키스, 침팬지도 키스하네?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입과 입의 구강과 구강의 접촉, 이런 기술적인 언어를 쓴다는 거야. 알겠죠? 자, 그리고 또 그들은 뭐를? Friends in between primate. 여기 끝을, 그죠? 자, 영장류들 사이의 친구를, 우정을, 자, 뭐라고 부른대요? Favorite affiliation partner. 친근한 제휴 파트너. 알죠? 라고 부른다 이거죠. 그지?
쟤네가 걔네 동작을 관찰해 보니까 진짜 친구처럼 막 얘 아프면 가서 보살펴주고 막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그걸 보고 뭐라고 그러는데 그냥 쟤네도 친구 같은 개념이 있구나 이렇게 안 하고 선호하는 제휴 partners라고 부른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 기술적 언어의 예를 들어준 거야. 됐죠? 네. 자, 그러니까 이것도 문장 삽입 같은 거 들어갈 수 있겠죠. 이거의 예시니까. 그지? 간단하겠네. 됐어? 자, 그 다음에 4번. 자, they interpret. 자, 이것도 좀 크게 해놓으세요. 멀리 떨어졌으니까. Interpret A as B야. A를 B라고 해석하다. 알죠? See A as B랑 똑같은 거예요. A를 B라고 여기다. 이런 거예요. 자, 그들은 뭐를? 자, 증거예요. Evidence. 어떤 증거야? Showing that that 이하를 보여주는 증거. 알겠죠? 자, 누구와 누가? Crows and chimp. 자, 까마귀와 침팬지들이 뭐 할 수 있다는 거. Make tool. 도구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를 이거죠. 자, 뭐라고 판단한대? 뭐라고 해석한대? Being, 자, be different from이죠? 뭐뭐와는 다른 것으로 판단한다. 그죠? 자, 어떻게 근데? Somehow 어느 정도? 자, quality죠. Quality. Quality가 뭐죠?
질.
질. Quantity는 양. 그죠? 질적으로 다른 거라고 판단한다는 거야. 해석한다는 거야. 그죠? 자, 뭐와는 질적으로 다르다고 판단할까? The kind of tool making. 자, 일종의 도구 만드는 것과는. 그지? 자, 얘도 PP가 꾸며주는 거죠? 말해지는. 자, 뭐를 정의하기 위해 말해주는 거야? 인간성을 아니면 인류를 정의하기 위해 말해지는. 됐어요? 자, 그래서 이제 내용을 보면, 자, 그들은 그 과학자들 못된 새끼들 있죠? 알지? 공격 범죄자들은 자, 뭐라는 거야? 어? 침팬지랑 까마귀가 보니까 도구를 만드는 거야. 자, 이런 증거를 자, 뭐라고? 자, 우리 인간이라는 거. 자, 인간 우리가 배웠을 때 동물하고 인간의 차이가 뭐예요? 뭐를 만들 수 있다? 도구를 사용한다잖아. 그지? 그것도 하나의 저거잖아. 분류 기준. 그지? 우리는 도구, 언어 이런 것도 다 도구니까. 그죠? 불을 활용하고. 그죠? 자, 그런 거를 그러니까 인간을 인류를 정의하기 위해 말해지는 이 도구 만드는 것과는 자, 뭐가 다르다. 이 얘네가 보여주는 도구 만드는 거는 질적으로 다른 것으로 해석을 한다는 거야. 아, 쟤네도 도구 만들어? 근데 그거는 우리 거랑은 달라. 인간이 만드는 도구 만드는 거랑은 완전히 질적으로 다른 거야. 라고 해석을 한다 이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as도 뭐예요?
전치사니까 이거 형태도 잘 봐둬야 돼. Being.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문장 구조가 좀 복잡하니까, 자, 여기 showing ing가 뒤에서 꾸며주네. 그럼 여기 뭐 생각된 거야? 민, 민, 민. 다미가 해봐. 자, ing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 뭐죠? 자, 여기 ing 여기 pp가 꾸며주는 거잖아. 뭐야? ing나 pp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 뭐 생각된 거예요?
위치.
그래, which 관계대명사 which, 그다음 위에 단수니까 is 이거 하면 되잖아. 자, 여기 pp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 민찬이 뭐 생각된 거예요?
Which
Which
is
is. 알겠어? 똑같은 거예요. 알겠죠? 자, 이렇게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부정한다는 거죠, 계속. 자, 그런데 만약 5번 어떤 동물이, 자, beat은 패배시키다, 때리다 이런 뜻이지. 이기다, 이기다. 자, 이것도 자, 만약에 어떤 동물이 우리를 이길 수 있다면, 자, 어디에서? 자, 인지적 task예요. 인지적 task라는 게 뭐야? 머리 쓰는 거. 알지? 머리 쓰는 일에서 동물이 우리를 이기면, 알겠죠? 자, 이거 중간에는 대시 이거 설명 들어간 거 이거 얘부터 갈게. 자, 그들은 그 못된 과학자들이지. 걔네들은, 자, 요 단어도 알아두세요. Write off. 학교 선생님이 자, 이거 똑같은 거 적어놔. 그냥 위에 나온 거 downplay야. 아까 downplay 뭐였어?
너무 싫어.
무시하다. 자, 그 다음에 본문에 있는 단어에서 또 하나 써주자고 여기다 적어놔. 자, estimate가 뜻이 뭐죠? Estimate 평가하다. 근데 overestimate는
높게.
그 높게 과대평가하는 거고. 자, 이거는 경시하는 거니까 이거는 어떤 단어가 들어야 될까요? Underestimate 들어가면 되지, 그지? Estimate. 그러니까 과소평가한다 이거지. 자, 여기 write off도 그래서 그냥 없는 셈 치다 뭐 이렇게 적어놨더라고. 알죠? 아니야? 없는 셈 쳐? 없는 셈 쳐는 이시 없는 셈 쳐 이건가? <laughs> 모르겠네. 자, 이거 어쨌든 무시하다 이런 뜻이야. 알지? Write off. 자, 그래서 봐봐 다시. 자, 어떤 동물이 우리를 이기는 거야. 어디서? 머리 쓰는 일에서. 머리 쓰는 일에서 이기면, 자, 그 못된 과학자는 그것을 무시한대요. 뭐로써? 뭐라고 무시한대? Instinct.
Instinct. Instinct 뭐죠? 본능이죠, 본능. 그건 제가 본능적으로 그냥 그렇게 하는 거야. 자, 뭐가 아니라 not intelligent. Intelligence가 뭐야? 지능. 그죠? 우리 IQ 테스트가 IQ에서 그 I가 intelligence의 약자예요. 알죠? 지능 테스트. 자, 그 다음에 그러면 그 인지적 task 예를 들어준 거야. 자, 뭐와 같은? 자, how, 의, 어떻게, certain bird species. 자, 어떤 특정 새 종이, 주어, can remember. 자, 기억할 수 있는지, 뭐를? 자, precise, 정확한 location, 정확한 위치를. 그치? 뭐에? 수천 개의 seeds. 뭐야? 씨앗에. 그지? 어떤 참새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참새가 씨앗이 수천 개인데 그 위치를 정확하게 기억할 수 있나 봐. 근데 우리는 수천 개의 씨를 기억을 못 하잖아. 그러니까 얘가 이겼잖아. 그러면 동물이, 참새가. 자, 그런데 그거 보면은 과학자들이 뭐라고 그러는 거야? 그건 그냥 본능이야. 지능이 아니라 기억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본능적으로 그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무시한다, 경시한다 이거죠. Write off. 자, 그 다음에 6번. 자, this and so many more tricks of language. 자, 이거와 그 다음에 아주 많은 더 많은 이 언어적 속임수죠. 그지? 오케이? 자, 이것이 가리키는 건 뭐예요? 지능이 아니라 본능이라고 했던 거. 그지? 그 다음에 이 언어적 속임수라고 하는 건 뭐예요? 위에 예를 들면 아까 키스를 입 대 입 접촉. 그지? 그 다음에 또 뭐? 그렇죠? 친구를 선호하는 제휴 파트너. 뭐 이렇게 하는, 자, 그런 언어적인 더 많은 속임수들은, 자, 이거와 속임수들이 주어니까 여기 뭔 거예요? 동사. 아, 온 거죠? 자, 이게 뭐다? 자, what이야. 그러면 해석할 때 어떻게 하겠죠? 무엇 또는 것. 자, 뭐래요? 자, 이거 사람 이름이야. 그지? 자, 얘가 has term. 저 term 나왔네요. term. 이때 term은 그 용어라는 뜻에서 나온 동사야. 그럼 뭐야? 이름을 짓다, 이름을 붙이다 이런 뜻이에요. 자, 이 과학자가, 드왈이라는 과학자가 이름 붙여 왔던 것이다 이거야. 뭐라고? Linguistic castration. 자, 언어적인, linguistic은 언어적인, 언어의, 자, castration 거세래, 거세. 거세가 뭔지 알죠? 고추 자르는 게 거세잖아, 거세. 내시 만드는 거. 그지? 그지? 그러니까 언어적인 거세. 언어를 없앴다 이거야. 알죠?
자, 이 언어적 거세가 뭐래요? 자, 방식이야. 자, 여기 how 생략된 거죠. how. 오케이. 근데 the way how는 같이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근데 뭐는 쓸 수 있어요? In which. 그 다음에 또 뭐 쓸 수 있어요? That도 쓸 수 있죠. That. 근데 이때 that은 뭐야? 관계 대명사 that이 아니라 관계 부사 that이라는 게 있죠? 관계 부사. 그러니까 how는 쓸 수 없지만 in which나 that 쓸 수 있어. 자, 방식인데 그게 뭐예요? 자, 우리가 우리의 tongue, 원래 tongue은 혀야, 혀. 우리의 혀를 사용하는 방식이래. 여기서 혀가 의미하는 건 뭘까요? Language죠? 그래서 언어. 우리의 언어를 사용하는 방법이야. 뭐 하기 위해서? 자, 파워에 em이 붙었어. 자, em이나 en은 make의 의미예요. make. 그래서 enrich가 뜻이 뭐라고 했어? 풍요롭게 만들다. 그죠? Enlarge. 그럼 뭐예요? 크게 만들다. 그래, 확장시키다. 뭐 이런 거야. 그러면 empower는 뭐야? 권력이 있게 만들다. 그지? 그래, 권한을 부여하다야. 근데 dis가 붙었으니까 뭐야? 권한을 부여하는 거야? 뺏는 거야? 뺏는 거죠. 그지? 자, 동물에게서 권한을 뺏기 위해서. 그죠? 자, 동물한테 권한을 뺏는다는 게 뭐야? 자, 동물도 우리보다 뛰어난 점이 있었잖아. 그지? 근데 동물하고 우리는 달라. 니네는 하등 동물이고 우리는 고등 동물이야. 이렇게 하려고 지금 과학자들이 깝치고 있는 거잖아. 자, 그래서 동물에게서 권한을 뺏기 위해 우리를 사용하는 방식이라는 거야. 그게 뭔데? 이 언어적 거세라고 말하는 거죠. 그지? 자, 그리고 또 한 번 설명했어요. 자, 얘도 똑같죠? 방식인데 뭐야? 우리가 말을 자, invent, 발명하는 방식, 말을 만드는 방식. 자, 뭐 하기 위해서? Maintain our spot at the top. 자, 최정상에서의 우리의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말을 만드는 방식으로. 자, 한마디로 뭐야? 이거 전체 내용 뭐예요? 인간하고 동물은 유사성이 있어. 그죠? 근데 유사성이 있는데 일부 과학자들이 뭐라고 한대? 같다고 한대? 다르다고 한대?
다르다.
어, 다르다고. 그러니까 그 유사성을 무시한다라고 했으니까. 그치? 여기서 그래서 무시한다는 단어 세 가지 뭐였어요? Downplay. 그죠? 그 다음에 아까 write off. 그죠? 그 다음에 underestimate. 그거를 약간 이렇게 낮게 본다라는 거야. 그죠? 어. 근데 이 사람은 뭐야? 그 사람들을 왜 근데 최고의 못된 놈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언어 가지고 장난치는 거지, 그지? 언어. 그래서 기술적인 언어를 사용한다잖아. 그 기술적인 언어. 기술적인 언어를 사용한다는 예시가 뭐였죠? 키스를 뭐라고 하고? 입 대 입의 접촉이라고 하고, 친구를 뭐라고 하고? 선호하는 제휴 파트너라고 하고, 이렇게 말 가지고 장난친다는 거야. 그지? 어. 그래서 이런 말 가지고 장난하는 게 이 사람은 이거를 반대하는 사람이잖아. 그래서 그걸 뭐라고 붙인 거예요? 언어적인 거세라고 한 거야. 그지? 그 언어적인 거세가 뭐래요? 우리가 동물한테서 권한을 뺏기 위해 말을 사용하는 방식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 최고, 우리 고등 동물의 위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말을 만드는 방식이다 이거지. 그지? 깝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어조겠죠. 됐어요? 왜 또 힘들어? 왜 졸아? 왜 졸아? <clears throat> 자.